태안 신두리 사구 해수욕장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모래사장이 대단해요. 네, 천연기념물 여기가 사백삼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어요. 천연기념물 사백삼십일 호 태안 해안가 사구입니다. 모래가 아주 고와요. 아주 고와요. 네. 엄청난 해변가입니다. 자, 바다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그죠? 지금 저 오른쪽에 계신 분들은 뭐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은 세 명 정도, 네, 세 명 정도 보이는데, 네, 날씨가 추워서 그러는지 아무도 겨울바다입니다. 네. 와, 멋지죠? 뭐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지금, 예, 바다 쪽으로 지금, 예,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와, 정말 멋집니다. 우와, 와, 멋져요. 이 멘트를 어떻게 해야 될 정도로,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될 정도로, 모를 정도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멋집니다. 네. 파도, 아주 잔잔한 파도가 지금 밀려오고 있어요. 그죠? 네. 잔잔한 파도가 밀려오면서 해안가를, 오, 장관입니다.
어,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네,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